예, 안녕하세요. 예, 여기는 세종시 부강초등학교 교정에 있는 김종오 장군상입니다. 김종오상. 예, 유명한 백마고지의 유명한 장군이죠. 예, 오늘요 김종오 장군 선양에서요 행사를 했네요. 탄신이 순천방화 선양을 다 부대의 관계를 유지하여서요 한국 최초로 태성을 둔 기념을 해서 육군대장 김종오 장군 성을 만들었어요. 자, 보시면요, 어떻게 또 기록이 됐느냐요? 이렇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. <clears throat> 한번 읽어볼까요? 국가보호 지정 현충시설 관리번호 26-06 관리자 부강초등학교 총동문 김종오 1921에서 1960년 대장은 충북 청원 출신으로 6.25 전쟁 당시 한국장전 7대의 꽃이라는 백마고지 전투의 실화를 남긴 호국 영웅이십니다. 이 동상은 김종오 대장이 불굴의 호국 정신과 용맹함을 기리고 추모하고자 2001년 국관보호처 충청북도 청원군의 후원과 인근 소재 6개교 동문회 및 주민 등 1천여 명이 성금을 모아 김종오 대장이 묘기인 이곳에 건립하였습니다. 우리 모두 건강한 마음으로 김종오 대장이 불굴의 호국정신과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발전시켜 국가번영을 이룩한 데 앞장섭시다라고 돼 있네요. 예. 청원군이 충북, 보훈처 충북 청원군이 후원과 인근 소재 6개교 동문회, 6개교 동문회. 6개교라는 건요, 청원군 쪽에 있는 외천초등학교, 현도중학교, 현대 이런 주변에 있는 6개교 총동문회 및 주민들이 1천여 명이 성금을 모아서 김종오 대장이 묘기인 이곳에 건립을 해왔다고 돼 있네요. 그러니까 실제 이 흉상은요, 부강초등학교만 한 것이 아니고 청원군의 후원과 인근 소재 6개교 총동문회, 인근교 동문회에서 주민 2천여 명이 성금을 모아서 이 흉상을 만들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네요. 자, 다시 한번 더 볼까요?
예.
한문나대 한문서.
자,
김종오 장군.
예, 김종오 장군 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런 부강초등학교, 예, 교정이고요. 다 되어 있습니다. 탄신제 오늘이요. 예, 탄신제 지냈습니다.
차가 있다고 거기?